반갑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또 한 주간 동안 열심으로 잘 승리하셨습니다. 또 방송을 통해, 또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을 통해서, 네이버를 통해서 또 채널을 함께 하신 여러분들도 하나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정말 인생 길이 그렇게 순탄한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역경과 고난이 있으므로 우리에게 더 가까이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아무 걱정 근심거리가 없고 혼자 잘 자립하고 또 자수성가해서 잘 되어 있으면은 그 자식에 대해서 뭐 의지하려고 하지 그들을 도우려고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약하기 때문에, 병들어 있기 때문에, 가난하기 때문에, 실패한 또 위험이 있기 때문에 부모가 그 자식을 항상 생각하듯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늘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서 하나님이 곁에 계셔 주십니다. 할렐루야. 관심을 두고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고 위로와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 삼서는 일 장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몇 장이라고 쓰지도 않고 요한 삼서 몇 장 이렇게도 기록할 정도로 짧은 성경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은 어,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하고요, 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두 사람이 등장돼 있습니다. 요한 사도가 이 두 사람을 놓고 여기 한 사람, 바로 디오드레베는 아주 어, 악한 삶을 산 사람, 또 반대로 이게 어, 데메드리오는 칭찬받고 인정받고 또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산 사람인 것을 여기 사도 요한이 어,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청거하시고 본받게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 이 세상에는 선과 악이 같이 존재합니다. 불신앙의 세계도 선과 악이 함께 있는데, 특별히 성경에 보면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신앙 안에서도 이렇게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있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하게 사는 사람 때문에 주의 영광이 가려지기도 하고, 또 착하고 선하고 진실되게 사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두 사람을 논하면서 여기에 결론적인 말씀, 핵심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 이 두 사이의 관계를 여기에 어, 본문에 십일 절에 나타냈습니다. 우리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느니라. 자, 여기에서 오늘 그럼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 이 차이가 뭘까? 여기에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본문 그대로입니다. 바로 선을 행하는 자는 어디에 속하고? 하나님께 속하고. 이, 여러분, 이 속했다는 말이 얼마나 귀한 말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 속하여지지 않을 뿐 아니라 배웁지도 못한다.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기쁨과 영광을 함께 누리고 살기를 원한다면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선하게 살면서 악을 모양이라도 버리면서 노력하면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축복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속했다는 이 말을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잘 나타냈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뭐라고 했나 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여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붙어 있다는 것, 속했다는 것은 가지와 포도나무 이 비유에서도 우리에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정말 이 포도나무 가지는 가늘고 길고 세워지지 못합니다. 그런데 열매가 얼마나 크게 주렁주렁 맺히고 합니다. 그런 가지에 어떤 에너지가 있어서가 아니고 가지의 영양이 막 차고 넘쳐서가 아니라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는 이 사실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과 내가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있고 없고 자꾸 그런 것을 논하고 여러분들이 어, 자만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항상 붙어 있느냐, 항상 주님께 속해 있느냐, 이것이 대단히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또 육 절 이하에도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 십오 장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여기에 이 중요한 사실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자, 여러분과 내가요, 지극히 하나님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선하게 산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 조그마한 그 선 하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 안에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추운 겨울에 어떤 임산부가 막 이렇게 어, 하는 것을 봐서 왜 추운 날 이렇게 임산부가 저렇게 부득이한 사정이 있어 나오겠지, 혹은 병원에 산부가 가는 일이 있어서 왔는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딱 무슨 생각이 나는가 하면, 저 어머니 태, 태, 모태에 있는 아기는 이 추운 것을 느끼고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도 춥지 않을 것 같아요. 어머니가 대신 춥지 아기는 춥지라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하냐. 여러분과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빗바람 눈보람 치고 북풍한 세리 몰아치고 오늘을 삼복더위가 장렬하게 내려 쪼인다 할지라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주님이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근심이 있으랴. 주 밖에 있으면 근심이 많다, 그죠? 주 안에 있으면 아무 걱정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참 신앙생활은 뭡니까? 신앙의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 밖에 지금 있느냐, 예수님 안에 있느냐, 내가 가는 길이 주의 길이냐 나의 길이냐, 내가 결정한 이것이 내 생각이고 내 판단이고 나의 결정이냐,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결정이냐, 이것이 대단히 귀한 것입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확정을 하고 잘 선택이 되어 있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나게 태어난 것도 여러분 나고 싶어서 나고 끝나고 싶으면 끝나고 그게 아니잖아요.
모든 생사가 주의 손에 있고 인생 사이의 모든 여정이 주님 안에서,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되는데, 바로 두 가지는 이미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선을 행하면 이렇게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고, 속한 자가 되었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 모든 보장을 다 받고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 밖에 있다는 것은 벌써 잘라진 가지와 같이 비유했습니다. 가지가 잘라 있으니까 여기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첫째, 말라집니다. 영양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또 나중에 사람들이 그것을 주워다가 불에 사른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나무가 불에 타서 없어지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 주 밖에 있는 자들의 말로를 여기에서 나타낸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땅에 정말 선해봐야 하나님 선에 비해서 얼마나 선하겠습니까? 그래도 마음만 착하게 가지려고 애써도 좋은 일이 생깁니다. 지극히 작은 것 하나 실천이 있어도 몇 천만 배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악하게 살려고 하면 마귀가 악하게 살도록 환경, 여건, 조건을 이상하게 때를 맞춰가지고 잘 조성해 줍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가 다시스로 도망을 칠 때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회개시켜서 구원받게 했는데, 이 요나는 니느웨 성 사람들이 여러 가지 감정된 생각도 있고 그들이 잘 되는 것보다도 그냥 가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향하여 가는 배를 탔는데 거기서 큰 풍랑을 만나게 됐죠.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고, 마귀도 악한 일을 하려고 하면은 이상하게 착착착착 찬스를 맞게 해줘요. 다시스로 도망을 하니까 다시스로 간 배가 앞에 또 딱 맞아진 거예요. 참 그게 신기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면서요, 착하고 의롭고 겸손하게 부드럽게 그리고 참되게 이렇게 살라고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그 짝짝짝짝 길을 이상하게 열어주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도 내가 이렇게 복음 전해야지 하면은 비장한 기회를 줍니다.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 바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선을 행한 자는 누구에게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하게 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도 못한다. 두 번째는, 자, 선을 행하는 자는 타인에게 유익을 줍니다. 타인에게 유익을 주고, 주고 주되 악을 행하는 자는 타인을 해쳐버립니다. 해치는 거예요.
오늘 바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이 디오드레베, 또 하나는 여기에 데메드리오, 여기 악하게 산 사람과 선하게 산 사람, 두 사람을 왜 여기에서 짧은 한 장에 우리에게 교훈해 주면서 이 한 사람은 유익을 주었고 한 사람은 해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기록된 대로 이 디오드레베가 행한 일을 보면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으뜸이 되고자 자기가 으뜸이 되기를 좋아했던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아주 기록을 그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으뜸이 돼서 좋은 것도 물론 노력을 해서 정상으로 가는 길은 오는 길이지만은 크게 맞지도 않는 옷을 입고 맞지도 않는 모자를 쓰듯이 그렇게 맞지도 않는 감투 써가지고 오히려 불행하게 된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겸손할 때 높여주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귀하게 사용할 때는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로 높아지고 으뜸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디오드레베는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멸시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악한 말로 비방을 했다고 성경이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입에 나오는 말이 들을수록 은혜되고 들을수록 감사하고 들을수록 소망이 넘치고 들을수록 막 그 살, 살맛이 나고 또 더 듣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들어봐도 칭찬 축복 한마디 없고 다 남을 배려하는 그런 이해성과 그런 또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팀워크를 이루는 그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그냥 분열, 당파, 비판, 판단 이렇게 그렇게 사니 하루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못 고치면요 장례식 날까지 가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여러분들은 매일의 생활을 하나님 주신 황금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여기 누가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선한 사마리아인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지나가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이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아봐 주니라.
돌봐줬지요. 자, 여기에서 무슨 어떤 교훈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받았습니까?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 물론 그 사람이 뭐 무슨 뭐 전과가 뭐 많고 그런 것을 떠나서 그 순간순간이 아무리 좋은 지위를 가지고 아무리 과거에 좋은 일을 했고 했을지라도 한순간순간이 선과 악이 좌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 비유하신 말씀 중에 여기에 강도를 만난 사람이 여기 보면요, 얻어맞아서 죽게 되고 다 찢겨지고 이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얼마나 지위가 높은 분이에요. 레위인, 레위지파, 특별히 성별된 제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지파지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제사장도 버려뒀다, 버려두고 지나갔다 그랬습니다. 레위인도 버려두고 지나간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사마리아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옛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사람들하고는 상존을 안 했습니다. 그분들이 거래를 하지 않았어요. 이방 사람이라고 해서 아예 현대말로 말하면 개 취급을 하고 막말로 막 그냥 그냥 쓰레기처럼 취급해버렸어요. 그런데 이 천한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가까이 했다 그랬습니다. 버려뒀다는 말과 가까이 했다는 것이 여기에 아무렇지 않지만은 선과 악이 좌우되는 거예요. 가까이 할 뿐 아니라 그 기름을 붓고 상처를 싸매줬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남에게 상처를 주는 자입니까? 싸매어 주는 자입니까? 싸매어 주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극히 적은 소자 하나라도 싸매어 줄 줄 알고, 말 한마디라도 위로해 줄 줄 알고, 말 한마디라도 소망을 심어주고 지극히 낮은 자를 성공하게끔 이끌어주는 말 한마디가 그의 일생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는 선한 일과 악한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버려두고 간 사람은 정말 이 사람들은 자처하는 선민입니다. 자처하는 교계 지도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다 우리 지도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버려두는 사람이 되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처럼 싸매주는 사람이 될 때에 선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그를 우리의 신앙의 본보기로 삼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잠언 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요, 악한 자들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돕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자, 여기 있어요. 얼마나 우리에게 지금 교훈을 줍니까? 정말 악한 사람은요, 악을 행치 못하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잠을 못 자. 누구를 넘어뜨리지 않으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혹시 내 말 같다 생각하는 분들 속으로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정말 우리는 반대로 생각합시다. 내가 오늘 선한 일을 하나 행하지 못하고 하루 보냈다면 잠이 안 오고, 내가 누군가의 눈물을 씻어주지 않았다면 내가 지금 어, 어, 잠들지 못하는 가운데 몸부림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해 줄 사람이고 앞으로 큰 일을 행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의 길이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선과 악이에요. 이미 우리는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여러분 구원받았는데 누가 와서 당신 왜 예수 믿습니까? 구원받으려고요. 왜 미래사로 그걸 돌립니까? 우리는 과거 이미 완료사입니다. 구원, 믿는 자는 구원을 얻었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엔지 현, 현재도 진행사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믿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여기에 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선을 행하는 자, 선을 행하는 자 이름만 들어도 너무 좋죠. 악을 행하는 자 들었기만 해도 소름 끼치잖아요. 그런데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모든 영광이 임하고, 할렐루야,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재앙이 따른다. 성경에서 우리 나타낸 것입니다. 영광이 임한다는 이 말 속에는 모든 축복이 거기에 함께 포함된 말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로마서 이 장 칠 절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 선을 행하는 각 사람, 악을 행하는 각 사람, 우리는 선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여러분 위에 늘 임하여 주십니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무것도 우리가 뭐 보잘것없는 지극히 작은 선 하나인데도 오늘 우리가 뭔가 특별한 것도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앞서서 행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들어쓰시고 더 많은 것을 하나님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팔 절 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여기에서 이제 우리 악에 대한 것에 대해서 다시는 우리가 막 소름이 끼칠 정도로 멀리 할 수 있고 또 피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악을 행하는 자, 반드시 악을 뿌리는 자는 무엇을 거둔다 했죠? 재앙을 거둔다. 오늘 솔직하게 이 땅에 민족적으로 또 나라적으로 개인이나 여러분 모든 재앙은 악에 대한 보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감사한 것은 회개할 때 모든 재앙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결심합시다. 하나님, 정말 악을 멀리하고 선을 쫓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점점 악해지지 가지만 나조차 주여 악하여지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어떤 때는요 억울하고 원통한 일도 많아요. 제가 인터넷을 보니까 아, 악한 사람들이 별것을 뭐 저뿐 아니라 뭐, 뭐 정치인 정치대로 교회인 교회대로 올립니다. 무슨 뭐 무인가 뭐 외국 신학교에 뭐, 어? 막 돈을 가짜 하게 팔아가 돈을 누가 나한테 맡겨가지고 내가 한국에 유치해 줬다고 나는 그 이름도 모르고 세상에 전혀 알지도 못하는 게 인터넷에 띄워놔서 그게 참고 참고 내가 오래 참았는데 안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지난 주간에는 수사대 사이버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떤 놈이 이단인지 이게 어떤 놈이 이렇게 했는지 어 그래서 아무래도 좀 해결해야 되겠다고 그랬더니 거기 이제 고발서를 다 쓰라고 해요. 보니까 그럼 내가 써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구속당합니다. 그래요? 나는 그 내려주기를 바래서 했는데, 아, 그러면 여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아, 생각하니까 아니 내가 평생에 남을 집어넣거나 남의 돈 십 원도 내가 도와주지 탐하는 법이 없는 사람으로 쌓아놓지 일실에서 막 있는 대로 써버린 사람이, 그래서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때로는요 정말 같이 또 하려고 하니까 내가 사람을 또 <laughs> 집어넣다니 목사가 돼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참아보자 해가지고 그러면 일단은 취소하고 기다려보겠습니다 했어요. 진짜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 세상에 악한 일이 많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또 더 반대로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억울한 일이 있으면 반대로 더 좋은 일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감화가 말씀과 함께 여러분에게 반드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주여 이 악한 세상, 갈수록 악이 성해가는 이 세상을 주여 살기가 힘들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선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선을 향하면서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한 일, 이 분 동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주님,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악하고 어두워가는 이 세상이지만은 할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여 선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하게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 이 말씀대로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씀했사오니 아버지여 저희들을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선행을 선하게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한 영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 같은 역사로 모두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시며 아름답고 겸손하며 주여 의롭고 참되게 하여 주시옵고 선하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주여 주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에 또 새롭게 청산하며 청소하게 하시고 변화받게 해주시고 결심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선하게 살지 못한 건 너무너무 많은 거 용서해 주시옵시고 악하게 살, 사는 거, 아는 거 모르는 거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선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육간의 축복이 폭포수처럼 임하는 이 시간, 이 귀한 성도들 또 시청자들 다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